서득한 목사의 교회 음악의 뿌리를 찾아서.
안녕하세요. 교회 음악의 뿌리를 찾아서입니다. 오늘은 어, Hymnals, Hymns, Gospel Song, Worship and Praise, 씨씨엠의 구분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찬미가, 찬송가, 복음성가, 경배와 찬양, 씨씨엠에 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찬미가는 천팔백구십이 년 감리교회에서 선교사 존스와 드로와일드가 미국과 영국 교회의 유명한 곡을 번역하여 만든 개신교 찬미가가 처음입니다. 개신교가 선교된 지 얼마 안 된 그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중국어 찬송가 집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에 선교사 존스와 드로와일드가 삼십 곡 내외로 악보는 없이 가사만 번역하여 감리교 전용 찬미가집으로 공동 발간해서 교회에서 사용했습니다. 그 후에 찬미가는 주로 영국과 미국 교회의 유명한 곡을 번역하여 천팔백구십칠 년 한국인이 만든 가사도 모집하여 집어넣었습니다. 한국의 찬미가는 천구백오 년 교회에서 예배에 불러지도록 만들어지는 형식입니다. 리듬이 심플하고 화성이 아닌 멜로디 위주로 노래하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악보가 없고 가사만 적힌 찬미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가사의 뜻을 깊이 새기며 가사를 보고 은혜를 느끼고 예배 시간에 노래했다고 합니다. 느린 곡이 많았고, 어, 민족의 한을 노래한 타령조의 곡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어, 찬송가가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팔 년 선교사들이 감리교회와 장로교회가 연합하여 찬송가를 만들었습니다. 이백육십이 곡의 찬송가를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 가사만 있는 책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점점, 어, 찬송가가 발전하여, 어, 악보가 있는 사성부로 노래한 기록이 있습니다. 찬미가보다는 발전하여 좀 더 리듬을 가지고 있고, 어, 미국의 감리교회와, 어, 장로교회의 찬송가를 번역하는 노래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쯤에는 성가대가 만들어지고 사성부로 노래하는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찬송가에는 어, 삼위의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찬양하는 곡으로서 음, 주로 찬송가 노래 끝에 아멘 곡이 붙어 있는 곡이 많았습니다. 가사의 내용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찬양하고 있고 어, 곡이 순수한 곡을 골라서 사용한 것이 바람직했다고 합니다. 어, 신학적인 의미로 보면 하나님께 찬양이나 감사를 드리는 노래를 찬송가라고 부릅니다. 찬송가는 어, 삼위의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찬양하는 곡으로서 주로 끝에 아멘이 붙어 있게 만들었다가 후에는 어, 아멘이 없는 찬송가도 실리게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복음성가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부터 점점 어, 한국교회가 부흥이 일어나고 젊은이들에게 기타로 어, 조금씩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에 은혜 받은 분들이 개인의 감정을 노래로 표현하고 개인의 신앙을 노래로 만들어지기 시작하여 시작한 음악의 형태로 발전하여 어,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 처음 알려진 한국에서는 내게 강 같은 평화, 예수님 찬양, 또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이런 어, 복음성가가 처음으로 어, 불러지게 되었습니다. 복음성가는 어, 복음 전도를 목적으로 어, 성도들의 신앙적 체험이나 간증을 노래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노래의 끝에 아멘이 붙어 있지 않습니다. 복음성은 예배적 의미보다는 신앙적 감성과 자기 치유적 기대 심리를 해소하는 종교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 후에 경배와 찬양, Worship and Praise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복음 성가가 개인의 간증 위주로 흘러가니 예배 시간에 이런 음악을 사용하기가 곤란하다는 것을 느끼고 예배에도 사용할 수 있는 좀 더 가사가 성경적이고 신앙적이고 경건한 음악을 만들어서 예배에 사용하기 위한 음악의 형태가 어, 경배와 찬양의 형태입니다. 그 후에 어, 또한 어, 복음성가와 어, 경배와 찬양을 어, 씨씨엠, Contemporary Christian Music이라고도 부릅니다. 대중음악의 풍에 어, 연주를 하나님께 혹은 예수님께 드리자 또한 성경과 복음에 대한 어, 찬양의 가사를 붙여서 만든 음악을 통칭하여 씨씨엠 음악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교회 음악을 연구하는 서득한 박사의 교회 음악의 뿌리를 찾아서였습니다.